노후에 돈 새는 구멍 3개, 세금, 연금, 건보료 10가지로 막는 법 알려준다. 하나, 연금저축 600만, IRP 합쳐 900만까지 공제. 연봉 5,500 미치면 148만 원 돌려받는다. 모르면 호구다. 둘, 집은 부부 공동 명의로 해. 종부세, 양도세, 세율 구간이 내려간다. 집값 클수록 수천만 원 차이 난다. 셋, 국민연금 납입정지 멈춰. 보험료 줄이다가 평생 연금 줄어든다. 고수들은 개시시기랑 금액 조절해서 다른 연금 합쳐 연 1200에서 1500만에 맞춰둔다. 넷, 퇴직금 한 번에 받으면 세금도 한 번에 맞는다. IRP로 10년 나눠 받으면 세율 3%대로 떨어진다. 다섯, 65세 넘으면 의료비 영수증 모아. 공제율이 15%에서 25%로 올라간다. 여섯, 집 한 채의 소득 빠듯하면 주택연금 가입해. 재산세 깎아주고 건보료 계산 때 소득으로 안 본다. 일곱, 장기요양보험료는 자동이다. 65세 이후 등급받아 방문요양, 간병비 뽑았어. 여덟, 기부는 카드나 자동이체로 해. 15에서 30% 세액공제 들어간다. 아홉, 부부는 10년마다 6억까지 세금 없다. 10년 주기로 슬쩍 옮겨놔. 열, 상속세는 사망 전 10년이 기준이다. 10년 전부터 쪼개서 증여해. 노후에 돈 새는 건 당신이 몰라서다. 이 10가지만 챙기면 남는 돈이 달라진다. 판단은 당신 몫이다.